소화용수설비 설치 대상. 상수도 소화용수설비를 설치해야 하는 특정 소방대상물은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것으로 한다. 다만 상수도 소화용수설비를 설치해야 하는 특정 소방대상물의 대지경계선으로부터 백팔십 미터 이내에 지름 칠십오 밀리미터 이상인 상수도용 배수관이 설치되지 않은 지역의 경우에는 화재 안전기준에 따른 소화수조 또는 저수조를 설치해야 한다. 일. 연면적 오천 제곱미터 이상인 것. 다만 위험물 저장 및 처리 시설 중 가스시설, 터널 또는 지하구의 경우에는 제외한다. 이. 가스시설로서 지상에 노출된 탱크의 저장 용량의 합계가 백 톤 이상인 것. 삼. 자원순환 관련 시설 중 폐기물 재활용 시설 및 폐기물 처분 시설. 일. 연면적 오천 제곱미터 이상인 것. 다만 위험물 저장 및 처리 시설 중 가스시설, 터널 또는 지하구의 경우에는 제외한다. 이. 가스시설로서 지상에 노출된 탱크의 저장 용량의 합계가 백 톤 이상인 것. 삼. 자원순환 관련 시설 중 폐기물 재활용 시설 및 폐기물 처분 시설. 일. 연면적 오천 제곱미터 이상인 것. 다만 위험물 저장 및 처리 시설 중 가스시설, 터널 또는 지하구의 경우에는 제외한다. 이. 가스시설로서 지상에 노출된 탱크의 저장 용량의 합계가 백 톤 이상인 것. 삼. 자원순환 관련 시설 중 폐기물 재활용 시설 및 폐기물 처분 시설. 일. 연면적 오천 제곱미터 이상인 것. 다만 위험물 저장 및 처리 시설 중 가스시설, 터널 또는 지하구의 경우에는 제외한다. 이. 가스시설로서 지상에 노출된 탱크의 저장 용량의 합계가 백 톤 이상인 것. 삼. 자원순환 관련 시설 중 폐기물 재활용 시설 및 폐기물 처분 시설. 일. 연면적 오천 제곱미터 이상인 것. 다만 위험물 저장 및 처리 시설 중 가스시설, 터널 또는 지하구의 경우에는 제외한다. 이. 가스시설로서 지상에 노출된 탱크의 저장 용량의 합계가 백 톤 이상인 것. 삼. 자원순환 관련 시설 중 폐기물 재활용 시설 및 폐기물 처분 시설. 일. 연면적 오천 제곱미터 이상인 것. 다만 위험물 저장 및 처리 시설 중 가스시설, 터널 또는 지하구의 경우에는 제외한다. 이. 가스시설로서 지상에 노출된 탱크의 저장 용량의 합계가 백 톤 이상인 것. 삼. 자원순환 관련 시설 중 폐기물 재활용 시설 및 폐기물 처분 시설. 일. 연면적 오천 제곱미터 이상인 것. 다만 위험물 저장 및 처리 시설 중 가스시설, 터널 또는 지하구의 경우에는 제외한다. 이. 가스시설로서 지상에 노출된 탱크의 저장 용량의 합계가 백 톤 이상인 것. 삼. 자원순환 관련 시설 중 폐기물 재활용 시설 및 폐기물 처분 시설. 일. 연면적 오천 제곱미터 이상인 것.
다만 위험물 저장 및 처리 시설 중 가스시설, 터널 또는 지하구의 경우에는 제외한다. 이. 가스시설로서 지상에 노출된 탱크의 저장 용량의 합계가 백 톤 이상인 것. 삼. 자원순환 관련 시설 중 폐기물 재활용 시설 및 폐기물 처분 시설. 일. 연면적 오천 제곱미터 이상인 것. 다만 위험물 저장 및 처리 시설 중 가스시설, 터널 또는 지하구의 경우에는 제외한다. 이. 가스시설로서 지상에 노출된 탱크의 저장 용량의 합계가 백 톤 이상인 것. 삼. 자원순환 관련 시설 중 폐기물 재활용 시설 및 폐기물 처분 시설. 일. 연면적 오천 제곱미터 이상인 것. 다만 위험물 저장 및 처리 시설 중 가스시설, 터널 또는 지하구의 경우에는 제외한다. 이. 가스시설로서 지상에 노출된 탱크의 저장 용량의 합계가 백 톤 이상인 것. 삼. 자원순환 관련 시설 중 폐기물 재활용 시설 및 폐기물 처분 시설.